여러분 안녕. 봄봄이 다다 방방이다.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곧 크리스마스야. 미리 크리스마스. 자, 선물이다. 케이크.
우와, 케이크다. <laughs> 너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고 싶어? 크리스마스 선물? 그래, 산타 할아버지가 주시겠지. 크리스마스 선물. 글쎄 내가 올해 착한 일을 한 게 딱히 없어가지고 받을 수 있을라나? 방방아, 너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고 싶어? 나는 케이크? 먹는 거면 좋겠는데. <laughs> 나는 장난감 받고 싶어. 나도 갖고 싶은 게 너무 많다. <laughs> 행복한 크리스마스야, 그치? 저게 뭐지? 우와, 플레이도우야. 우와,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분홍색. 우와, 정말 색깔 너무 이쁘다. 히, 플레이도 갖고 싶어.
짜잔, 얘들아, 플레이도우야. 봄다방 영상에서 많이 봤지? 폭신폭신하고 매끈매끈해 보이지? 자, 이건 봄봄이 다다 방방이 선물.
우와, 고마워요.
올 한 해 봄다방이 플레이도의 많은 제품을 가지고 캐릭터 등을 만들어 봤는데 그 중에 봄다방이 추천하는 플레이도 베스트 어워즈 3를 우리 봄다방 캐릭터 3총사에게 추천할게. 자, 먼저 봄봄이. 우리 봄봄이에게 어울리는 플레이도우는 어떤 게 있을까? 우리 귀여운 봄봄이는 예쁘고 아기자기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니까 짠! 소프트 아이스크림 메이커를 추천할게.
우와, 아이스크림 만들기다. 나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기계에다가 플레이도를 놓고 꾹꾹꾹꾹 누르면 예쁜 토핑들이 쏙쏙. 아이스크림을 쭉 짜서 아까 찍어줬던 토핑들로 꾸며주는 거야.
너무 귀여워.
짜잔! 귀엽지? <laughs> 딸기맛 아이스크림도 쭉 짜서 토핑을 얹어주면 딸기맛 아이스크림도 완성!
나도 줘, 나도.
우리 봄봄이한테는 바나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게.
초코 토핑을 마구마구 얹어서
우와, 예쁘다.
그 다음 한꺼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2개 만들기. 무지개 빛깔 토핑을 얹어볼 거야. 짜잔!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도 토핑을 얹어서 장식할게. 순식간에 완성! 우리 봄봄이랑 어울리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메이커 어때? 마음에 들어?
역시 우리 봄다방 언니, 어떻게 내 취향을 그렇게 잘 알고 있지? 예쁘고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새콤달콤하고 생각만 해도 행복해.
자, 그 다음 우리 개구쟁이 다다. 우리 다다한테는 어떤 플레이도가 어울릴까? 그래. 우리 다다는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고 공룡을 좋아하니까 짜잔! 티렉스 쿵캉이랑 다섯 공룡 플레이 세트를 추천할게.
오, 나 공룡 아주 사랑하지. 오, 얘네들 뭐야? 우와, 트리케라톱스다. 프테라노돈도 있네.
티렉스 쿵캉이랑 다섯 공룡 플레이 세트로 다양한 화석들을 찍어볼 수 있어.
오, 공룡 화석. 암모나이트까지.
이렇게 공룡들의 특징에 맞춰서 플레이도를 자르거나 자국 낼 수 있어.
우와, 대박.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다다야, 잘 봐.
우와, 너무 멋있다.
이렇게 공룡의 둥지를 만들어주자.
뭐야? 얘는 발자국 찍을 수 있는 거야? 아, 발자국 너무 귀여워. <laughs>
이렇게 공룡알로 자국 낼 수도 있고 화산을 폭발하게 할 수도 있어.
우와, 화산이다! 뭐지? 누구지? 오, 내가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잖아!
메롱. 이렇게 등에 무늬도 찍어낼 수 있고 옆면의 틀에서는 여러 가지 모양들을 찍어낼 수 있어. 다다야, 어때? 여기 너가 좋아하는 공룡이랑 공룡알이랑 공룡 화석들이랑 다 모여 있어.
우와, 갖고 싶다. 아, 내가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 프테라노돈 공룡 발자국도 내고 플레이도도 자르고 자국 내고, 티라노사우루스는 혀도 낼름거리고 화산도 폭발하고. 아, 너무너무 좋다. 갖고 싶어.
<laughs> 다다한테도 제대로 추천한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방방이. 우리 방방이는 먹는 걸 좋아하고 먹는 걸 좋아하고 먹는 걸 좋아하니까 짜잔! 마스터 셰프 코스 세트를 추천할게.
우와, 나 이걸로 맛있는 거 해서 먹는 거야?
그래, 이렇게 틀에다가 플레이도를 넣고 꾹꾹 누르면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찍혀 나와. 방방아, 한번 볼래?
우와, 내가 좋아하는 양상추, 치즈, 새우, 토마토, 브로콜리, 옥수수, 베이컨. 우와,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이렇게 파스타 면이랑 야채들을 준비해서 샤샤샥 요리를 할 수 있어.
우와, 내가 좋아하는 감바스.
어때? 훌륭하지? <laughs> 자, 그 다음은 일본 라멘. 고기도 굽고 숙주도 좀 만들어 볼까? 이렇게 삶은 달걀을 얹어주면 일본 라멘 완성!
우와, 내 거야.
자, 그 다음은 방방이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피자! 이렇게 틀로 찍어낸 여러가지 토핑들을 피자 도우 위에 얹어줄게. 짜잔! 순식간에 피자 완성! 마지막으로 초밥 만들기. 계란이랑 연어랑 맛살이야. 어때? 예쁘지? 우리 베이비 얼라이브 인형에게 먹여볼까?
그래, 좋아. 나눠 먹자.
피자를 잘라서 자, 한 조각 먹어봐.
냠냠, 냠냠. 아, 너무 맛있다.
자, 너도.
냠냠, 냠냠, 냠. 봄다방 언니 고마워요.
자, 방방은 어때? 마음에 들어?
내가 좋아하는 피자에 감바스에 일본 라면에 초밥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네, 그럴 줄 알았지.
아, 뭐야. 근데 추천만 하고 주진 않는 거야, 봄다방 누나?
에이, 이따가 줄게.
우와, 고맙습니다.
그래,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봄친님들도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플레이도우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